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2019년 2월 3일 일요일 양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지요? 고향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도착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 아무쪼록 즐거운 명절, 설 명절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 휴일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골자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의 2월 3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는데 쥐띠분들 오늘 일천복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금전 재물의 운도 좋은 형국이고 부부 연애 애정에 있어서도 좋은 결과 얼마든지 낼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특히 장사 상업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일진까지 좋아질 수 있는가? 일진 살펴봤더니 일진이 오늘 잠이 원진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일단은 타로 운세는 괜찮지만 조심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은 이 원진살이 들어올 때는 다른 사람과의 어떤 의견 대립, 감정 싸움이라든지 이런 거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그로 인해서 내가 구설시비에 휘말려서 좋지 않은 일들을 겪을 수 있고 좋지 않은 말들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구설시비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으로 대인관계에 있어서 또한 가까운 모든 사람이죠. 이건 대인이라는 것은 모든 그 가족을 포함해서 모든 그 관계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과의 대인적인 관계에 있어서 좀 유곽의 매사를 내가 져주는 듯한 그런 입장으로 가지고 오늘을 그냥 하루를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감정적으로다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자칫하면 어려운 결과를 낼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쥐띠분들 타로 운세는 좋은 결과를 내포하고 있지만 일진이 원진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구설 시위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부부지간, 연인지간에도 전체적으로다가 감정 싸움 하지 않도록 오늘 말다툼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3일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소띠분들 오늘 월천문 들어옵니다. 천문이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다가 나에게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운도 괜찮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소띠분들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진 살펴봤더니 일진이 오늘 충이 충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조심을 하셔라 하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로 운세는 나쁘지는 않지만 오늘 일진이 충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오늘 특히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뭐 부닥치는 서로의 감정 싸움이라든지 이런 거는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고요. 또한 오늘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운전 또 교통사고 나지 않도록 오늘 안전에 제일 먼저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소띠분들은 이런 점들만 좀 주의를 좀 하신다면 오늘 또 매사는 너무 잘 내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운이 상반될 때는 순리적으로 풀어가는 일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순리대로 풀어가지 않는 어떤 그런 일들에 있어서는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조심하셔라 하는 그런 차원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월 3일 이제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는데 호랑이띠 분들은 오늘 시천액 들어옵니다. 천액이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다가 매사 좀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특히 이렇게 액운이 들어올 때는 건강에 대해서 더욱더 주의하시고 조심하셔라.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오늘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 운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부부지간에도 서로 감정싸움이라든지 말다툼하지 않도록 서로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호랑이띠 분들은 매사 좀 주의하시고 이치대로 순리대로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진을 살펴봤더니 일진 어떻게 했냐. 일진은 미인이기 때문에 미인은 세상사에 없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호랑이띠 분들은 일진의 운세가 크게 흉하지는 않다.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타로 운세가 좀 좋지는 못하지만은 일진이 크게 흉하지 않고 뒤를 받치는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내가 순리대로만 잘 풀어가신다면 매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3일 이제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할게요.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토끼띠 분들 오늘 8패 들어옵니다. 매사 여러 분야에 있어서 오늘은 실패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넘어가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은 하지 않도록 좀 주의하시고요. 매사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결정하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금전거래, 금전관리에 있어서 오늘 감언이설에 넘어가서 어떤 약속을 한다든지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은 좀 좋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부부지간에도 서로 의견 다툼하지 않도록 좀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진은 어떻게 했느냐? 일진을 살펴봤더니 해묘미 반사음합이 들어온다. 묘미 반사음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일진은 크게 흉하지는 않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타로 운세가 조금 좋지 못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은 내가 순리대로만 잘 풀어가신다면 큰 어려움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3일 이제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용띠분들 오늘 연살 들어옵니다. 연살이라는 것은 오늘 색장색날 타기도 하지만 제가 첫 번째로 구설시비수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오늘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감정 싸움이라든지 이런 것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사소한 그 감정 싸움들이 크게 큰 싸움으로 번져서 오늘 좋지 않은 결과를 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그린 것 같이 이렇게 색정색난으로 인해서 또 좋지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특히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가정에 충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 잘못된 만남이라든지 불건전한 이성교제로 인해서 손해볼 수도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관리 있어서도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그럼 오늘 용띠분들은 일진 어떻게 되냐. 용띠는 용띠 진미이기 때문에 진미는 해당사항이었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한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은 일진이 크게 흉하지 않기 때문에 타로 운세가 조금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내가 지켜야 될 것만 잘 지킨다면 또 순리대로만 풀어가신다면 큰 손해는 보지 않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불법적이고 내가 욕심만 갖고 어떤 일들을 진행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셔라 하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3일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할게요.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더니 뱀띠분들 오늘 월천복 들어옵니다. 천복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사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그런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이 강력하기 때문에 오늘 상업 장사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뱀띠분들 오늘 일진 살펴봤을 때 일진이 3이기 때문에 3위는 해당사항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 뱀띠분들이 타로 운세가 아주 운세가 좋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 매사 좋은 결과 얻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하여튼 뱀띠분들 오늘 운세 나쁘지 않기 때문에 매사 적극적으로 활동하신다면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2월 3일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말띠분들 오늘 지살 들어옵니다. 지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오늘은 땅이 변해서 내 상황이 변한다 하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무엇보다도 불법적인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게 되면 포도대장이 나를 잡으러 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무엇보다도 법을 어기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떤 그 운전하시는 분들 교통법규 위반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오늘 매사 순리대로 하나씩만 잘 풀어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또 불법적인 행동을 하면은 또 법적인 소송 사건으로 비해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금전 재물에 있어서도 신중한 결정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띠분들 일진 어떻게 되냐? 말띠분들 오늘 오미 6합이 들어온 형국이라. 그렇기 때문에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나에게 유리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합이 들어왔을 때는 매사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나에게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타로 운세가 좋지 못하지만 그래도 일진이 상당히 좋은 그런 운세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말띠분들 매사 최선을 다하시고 순리대로만 풀어가신다면 큰 좋은 결과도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하여튼간 오늘은 말띠분들 법을 어기지 않도록 주의하셔라 하는 그런 뜻을 잘 살피셔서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월 3일 양띠 타로 운세죠. 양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양띠분들 오늘 천살 들어옵니다. 천살 들어오기 때문에 양띠분들 오늘 무엇보다도 첫 번째 건강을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무리해서 오늘 하루를 움직이시는 건 좀 주의하시기 바라겠고요. 고향 가시는 분들 짬짬이 휴식 잘 취해 가시면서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전 재물에 있어서도 섣부른 어떤 결정이라든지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넘어가서 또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도 감정싸움 하지 않도록 서로 좀 먼저 이해해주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또 일진 살펴보면 일진이 미미입니다. 미미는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양띠분들 오늘 무난하고 평탄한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오늘 순리대로만 잘 풀어가신다면 큰 어려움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3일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원숭이띠는 오늘 월천수 들어옵니다. 천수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건데, 이 월천수의 그림을 살펴보면은 개나리 붙임을 짊어지고 어디론가 열심히 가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렸더라고요. 그래서요, 이 그림으로 봤을 적에 오늘은 원숭이띠 분들은 매사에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이든 적게 활동하시는 분들 무엇을 하시든 간에 오늘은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시는 것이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원숭이띠분들 오늘 일진 어떻게 하냐? 일진이 미신입니다. 미신은 생상상이 없기 때문에 역시 원숭이띠분들도 오늘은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오늘 내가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 원하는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3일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니 닭띠분들 오늘 연천문 들어옵니다. 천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문서를 뜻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세고, 또한 오늘 장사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 오늘 타로 운세를 살펴보면 매사 내가 무엇을 하시는지 간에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매사 힘내시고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진은 또 어떻게 했냐? 일진 살펴봤더니 일진이 유미이기 때문에 유미는 세상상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으로 일진상이 굉장히 편안하고 무난하고 평탄한 운세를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진이 나쁘지 아니하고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내포하고 얻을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본인이 원하는 목적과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3일 개띠의 타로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개띠분들 오늘 사관 들어옵니다. 사관이라는 것은 내 마음이 붕 떠버리는 형국이고 내가 속세를 버리고 산으로 들어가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 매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순리대로 이치대로 하나씩만 풀어가시고요. 너무 욕심부리지 마시고요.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오늘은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도 서로 어떤 감정싸움이라든지 이런 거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 하루 매사 조금 조심하시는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고요. 그러면 오늘 개띠분들 일진 어떻게 했나? 일진이 오늘 미술 파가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파살이 들어왔을 때는 전체적으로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을 특히 오늘 안전과 건강에 대해서 더욱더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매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순리대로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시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3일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보니 돼지띠분들 오늘 시천해 들어옵니다. 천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예술 내능을 뜻하는 건데, 이 시천해를 그림을 보시게 되면 책을 보고 있는데 서로 싸우는 것 같죠?
와이프가 바가지를 박박 긁는 것 같아요. 왜 긁을까요? 제가 공부를 했다면 어떤 그 결과물이 나타나야 되는데 합격도 하는 것도 아니고 국가공무원들 붙이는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이 아직 아무것도 되어지는 게 없는 형국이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트분들은 매사 오늘 어떤 쪽에서 일을 하시든지 간에 내가 어떤 결과 또 어떤 수익이라든지 이런 걸 잘 도출하지 못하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를 잘 파악하셔서 미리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일진 살펴봤더니 일진 어떻게 하냐. 일진은 오늘 해미 반삼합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오늘은 데이트분들 일진이 크게 흉하지 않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타로운세가 좀 좋지는 못하지만은 오늘 내 자신, 내 스케줄대로 너 하나씩 순리대로 풀어가시면 큰 어려움은 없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운이 조금 어느 한쪽이라도 좋지 못하다고 이게 보시는 분들 더욱더 안전 운전하시기 바라겠고요. 나머지 분들도 고향 가시는 길 안전하게 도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